안녕하십니까, 더원스터디 라운지입니다. 어, 철거가 다 끝났고요. 이제 장난 아니죠. 와, 철거한다고 죽은 줄 알았습니다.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, 샤시 틀도 설치를 합니다. 먼저 샤시 틀이 들어오는 게 더 이뻐요. 목작업하고 끼워 넣으면은 좀 일체감 높고 안 이쁩니다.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고 이제 설비 엄청 깨놨죠. 설비를 작업을 했는데요. 여자 화장실 또 두 칸으로 만들고 이제 온수기부터 온수도 쓸 수 있게끔 T자 따서 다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용하는 거 회원분들이 이제 찬물로 손 안 씻고 따뜻한 물 쓸 수 있게 다 이렇게 배려 차원에서 하는 거고요. 아, 이거 굉장히 신경 많이 씁니다. 이거 깰 때 건물 전, 전체 진동도 심하고 소리도 심해서 민원도 많이 들어오고요. 비싸요. 설비하시면 인건비도 비싸지만 이 점주님을 위해서 저는 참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그냥 제 가게 하듯이 어떻게든 손님이 편하고 점주님이 또 이제 만족감을 얻을 수 있도록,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제가 만족할 수 있도록 작업하는 거고요. 자, 보면은 이제 세면대가 또 저기 휴게실에 있는데 싱크대죠. 저기도 서부터 이제 온수 써가지고 여기 온수 배관도 빼져, 빠져 있죠. 열심히 해서 제가 다 마무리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